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50편 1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0편 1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16절 읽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도적을 본즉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와 동류가 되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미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아멘. 시편 50편은 참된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특히 후반절 이하에는, 16절 이하에는 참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자들에 대해서 시편 저자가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래서 16절에 말씀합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악인이라 말하면 악한 사람이라 뭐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예배를 드리는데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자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래서 율례를 전하죠. 하나님 주신 율법을, 법도를 붙잡고 또 하나님 말씀하신 그 언약을 그들의 입술을 두면서 고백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은 뭐냐면, 야, 니들이 어찌 행위는 하면서 실제 내가 전하는 그 율례와 언약의 핵심은 가지고 있지 않냐는 거죠. 마음은 없는데 행위를 하는 겁니다. 모여 예배를 드리는데 사실상 언약이 없다는 거죠. 언약을 붙잡고 율례를 붙잡고 예배를 드리는데 사실상 율례도 없고 언약도 없다는 이야기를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들을 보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자들을 보면서 말씀하시죠. 악인에게는 악하다 그럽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바리새인들에게 너의 아비 마귀요 독사의 자식들아 무덤에 회칠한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모든 율법과 법도를 다 지키는 겁니다. 다 지키는데 정작 중요한 그 마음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 시대 때부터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순종이다. 그렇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도 역시 사람들은 악인이라고 표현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사는 드리는데 번제, 소제, 화목제 뭐 다 드려서 정확하게 다 제사를 드리는데 뭐냐, 순종이 없다. 진정 그 말씀을 이해하지는 못했다. 왜 제사를 드리는지 제사의 이유는 이해하지 못했다 그 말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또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알게 또 모르게 저지르는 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잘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12 제자들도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신앙생활 정말 오직 오직 예수한다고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전부 다 육신적이었다. 우리가 그들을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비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오직 하나님만이 심판하신 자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누가 이랬다 저랬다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행동들이 맞다 틀리다라고는 알고는 있어야 되겠죠. 아, 저거는 아니다, 저거는 맞다라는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그래야 틀린 길로 잘못된 길로 들어간 사람들에게 아, 그건 아닌데 라고 말할 수는 있어야 되는 겁니다. 비판하지 말랬다고 해서 잘못하고 있는 부분도 얘기 안 하고 있다면 말하지 못하는 그것도 죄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신 얘기인 겁니다. 너 봐라. 어떻게 말하자면 야, 너 예배 드리지 마. 그 얘기인 겁니다. 너 마음도 없고 중심에도 없고 내 말에 순종도 하지 않으면서 겉으로만 이렇게 척하고 있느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나님의 분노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17절입니다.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말씀을 전하는데 핵심을 놓치니까 말씀대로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하나님의 그 교훈을 미워했다라고 표현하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되는데 뒤로 던졌단 말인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무시했다 얘기죠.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던진 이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냥 무시한 거죠. 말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냥 무시해서, 그죠? 아, 난 몰라. 아, 이거 안 해도 돼. 라고 한 것과, 또 다른 하나는 정말 모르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이게 무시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서 악인이라고 표현했을 경우에는 몰라서 무시도 있겠지만 그냥 알고서 모른 척 하는 겁니다. 중요시 여기지 아니하고 마음에 담지 아니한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 주시는 말을 뒤로 했단 말은 뭡니까? 말 안 듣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야, 이거 꼭 하자. 그러니까 네 하고 안 한 거예요. 왜 그러냐? 뭐 안 해도 돼. 야, 괜찮아. 뭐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던지며, 표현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며, 이거는 굉장히 뭐 고급적인 표현이라고 될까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네 뒤로 던지며, 그건 하나님 말씀을 내팽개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 그래 맞아, 아 이거 어떡하지, 이런 갈등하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조차를 귀에 담아두질 않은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굉장한 도전이요 무시가 되겠죠. 그 표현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도적을 본즉 연합하고, 그렇죠? 나쁜 짓 하고 남은 사람 뺏어가는 것을 보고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와 동류가 되어지며, 앞전에 나와 있죠. 50절, 50장 앞절에요. 우상숭배하는 겁니다. 영적 간음을 특히 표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따라야 되는데 우상신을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될 우리가 말씀을 따르지 못하는 것, 세상을 따르는 것, 자 이제 이걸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19절에 네 입을 악에게 주고 네 혀로 궤사를 지으며, 네 입을 악에게 줬다. 그 입만 열면 악이라. 그렇죠. 혀로 궤사를 지으며, 입과 혀에서 계속 악한 것, 마귀가 원하는 것, 세상이 원하는 것을 따라서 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 입으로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사람을 죽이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벌이게 되어졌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겠죠. 막 그래서 악한 말을 하지 말아야 돼. 뭐 그렇게 다 이야기도 하겠지만 근본적으로 말하면 창세기 3장에 나타난 불신앙이겠죠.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불신앙 외에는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참 나쁘다 악하다고 말하기는 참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을 모를 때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안 믿겨질 때는 사실상 불신앙 외에는 할 게 없는 겁니다. 불신앙, 인본주의 이런 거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참 악하다 못됐다 말할 수는 없지만, 근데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 그 자체가 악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그것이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결과로 불신앙이 나오고 인본주의가 나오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나쁘다고 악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은 그 행위가 결국에는 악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회복해야 될 중요한 부분이 있겠죠. 20절입니다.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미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서로 형제죠. 이스라엘 형제를 아주 힘들게 하고 어미의 아들을 비방한 것입니다. 21절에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이렇게 나쁜 짓을 했는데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잠잠하셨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조용, 아무 말 안 하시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두고 보신다고. 하나님이 두고 보셨다고 말입니다. 마땅히 해야 될 그 일을. 우리는 오늘 본문 보니까 그래 저거는 악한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잘 보자면요, 우리의 모든 행위가 어떻게 보면 참 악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언약 붙잡아야 될 때 붙잡지 못한 것 악한 겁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될 때 자리에 없는 것 악한 걸 수도 있습니다. 이 일을 꼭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할 때, 안 해야 되는데 했을 때, 그렇죠? 율법적으로 볼 때면 사실 그 모든 것이 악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100% 믿고 순종하고 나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그러지 못할 때, 상황과 이유가 다 있겠지만 사실 궁극적으로 따져보면 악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것이. 그래서 악하다는 이 말을 여러분과 제가 보면서 아, 저렇게 악하지는 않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을 100% 따르고 믿고 순종하지 못한 그것은 여러분 악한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 완전하신 분이 우리에게 완전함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절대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우리는 부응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죠. 왜냐, 창세기 3장 사건 이후에 불가능해진 겁니다. 절대 우리는 하나님을 100% 믿고 따르고 순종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하나님 자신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걸 다 회복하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는 참 자유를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잘못하고 불신앙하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냐는 사실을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날마다 그래, 내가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 있는 자구나 라는 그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그 언약을 놓칠 때 우리는 그 안에 있지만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이루어 놓으셨죠. 왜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지옥을 가게 되어지냐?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라 한 겁니다. 근데 이 예수를 믿지 않을 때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요한일서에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그 말은 뭐, 하나님 거짓말 아닌데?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지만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근본 원래 그 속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우리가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근본 속성이 다르다고 우리가 이야기하게 된 거예요. 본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 그 부분에 대해 굉장히 민감하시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기 때문에 전부 지옥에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실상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아도 저주를 받지 않는 이유는 오직 예수 때문이다. 그렇죠? 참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정말 죽어도 여러 번 죽고 갈기갈기 찢겨져도 수없이 찢겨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이유는 그리스도 때문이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 예수가 아니었더라면, 그죠? 자, 21절입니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렇죠.
하나님을 자기들처럼 악한 줄로 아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니까 괜찮네, 같은 동료인 줄 알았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지금 굉장히 굉장히 기분 나쁜 걸 표현하시는 거죠. 그러나 그렇죠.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목전에 차례로 베풀리라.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이 악을 행하여도 잠잠하신 이유는 뭐냐? 그냥 아무 말 없으신 게 아니라 앞으로 베풀 심판, 그걸 기다리고 계셨다. 어떻게 보면 더욱더 조목조목 하나님이 찾고 계셨던 거야. 그러나 더 큰 그림에서 볼 때는 뭡니까? 혹시나 돌아올까? 혹시나 돌아설까? 또 참고 또 기다리신 겁니다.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죠? 하나님 말을 뒤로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행치 아니하였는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어떻게 하셨냐? 혹시 돌아오려나? 혹시 내가 내일까지 기다리면 마음을 돌이키지 않을까? 그 이야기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악함을 보시고 심판을 계속 기다리고 계셨지만, 벌을 하려고 하였지만 더 큰 그림에서는 혹시 돌아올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순간 하나님은요, 우리를 벌하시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회복하기를 원하신다. 그렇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 유다 왕들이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늘 화가 나셔가지고 특히 유대 왕들 보고 여러 번 멸하시려고 하셨다가 뭐라 그러십니까? 내 종 다윗을 인하여. 이 말은 다윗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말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 후손에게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인하여 영영한 언약을 내가 세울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 언약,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이요, 후대들이 그렇게 잘못을 해도 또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멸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받은 그 언약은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언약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또 용서하시고 또 참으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신다.
<clears throat> 그러나 끝까지 돌아서지 아니할 때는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목전에 차례로 베풀리라. 22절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까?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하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받았는데 그리스도의 언약을 잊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구원을 잊어버린 건 아니겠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구원을 잊어버린 건 아닌 겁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구원받은 자, 자기가 누군지를 망각했다. 그래서 하나님 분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그 구원, 그리스도를 자꾸 잊어버리면 하나님 뭐랍니까? 내가 너를 찢으리라 그랬어요. 짐승이 먹이를 찢듯이 갈기갈기 하나님 찢으실 것이다. 더 무서운 얘기 뭡니까? 아무도 건질 자 없으리라. 굉장히 이거는 좀 아이러니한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그 진노에서 건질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린데도 정말 돌이키지 아니하면, 하나님 말씀과 그 언약 굳게 붙잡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그런 겁니다. 야, 내가 너희를 갈기갈기 찢을 것이다. 너희 건질 자 없으리라. 이게 불신자라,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배를 실패하는 자들에게는 답이 없는 것이고요. 정말 여러분과 저와 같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예배에 실패할 때 우리는 끝까지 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그렇죠, 그리스도가 없이 언약 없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이렇게 실패할 때는 갈기갈기 찢김을 받아서 끝나는 것이고, 여러분과 저와 같이 구원받은 자, 그리스도를 가진 자는 하나님이요, 왜 갈기갈기 찢으시냐? 그 구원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찢으시는 것이다. 그래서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걸 오해하면 우리가 봐, 같은 성도들끼리 저 하나님이 찢으신다, 굉장히 뭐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지 않겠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인 여러분과 저에게는 하나님이 찢으실 땐 하나님은 회복을 위해서 찢으시는 것이다. 왜냐? 그 상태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찢으시고 다시 새롭게 회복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굉장한 심판과 무서운 이야기도 하지만 정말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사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겠죠. 왜냐, 지금 나의 상태로는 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언제 각성을 하고 언제 갱신을 합니까? 여러분, 잘 나가고 있을 때 사람들 각성하고 갱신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갈등에 빠질 때, 그때 우리는 각성하죠. 그때 우리는 갱신합니다. 하나님이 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도와 선교라는 걸 놓쳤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찢으셨고 흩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께서요, 전도와 선교라는 언약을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언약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이 언약, 전도와 선교와 렘넌트들과 237, 이것이 정말 우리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이다. 여러분, 이 응답과 축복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coughs> 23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래서 23절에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을 내가 갈기갈기 찢을 것이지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여러분, 이러니까 뭐냐, 우리 감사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이 아니겠죠. 야, 너 교회 올 때 예배 드릴 때 너 감사해야 돼. 사람들이 자꾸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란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진정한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이해한 자라. 그래 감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감사할 마음이 여러 가지로 생기죠. 일이 꼬였는데 풀렸다, 감사하죠. 갑자기 막 돈이 어마어마하게 생겼다, 감사하죠. 갑자기 내가 막 승진하게 됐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육신적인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회복된 감사. 그냥 구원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정말 일이 계속 터지는데도 아, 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니까 아, 나는 하나님 자녀야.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감사한 자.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구원을 주셨는데 사실 여러분이나 저나 이 구원을 잘 못 누리고 있죠. 구원만 생각하면 참 감사해야 되는데 아무리 구원을 생각해도 감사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그러니 갈등하고 짜증나고 결국엔 불신앙하게 되어지고 결국엔 예배 실패하고, 그죠? 그 와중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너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갈기갈기 찢기까지도 하십니다. 그렇지만 감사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행위를 옳게 하는 말은 똑바로 하란 말이 아니라 원래 참 예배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알고 드리는 자들. 진정한 구원을 알고 구원을 이해하고 그 감사 속에서 드려지는 자들. 여러분, 많은 갈등 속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린다. 어렵습니다. 그 갈등으로 말미암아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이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후대만큼은 이걸 전달해야 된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우리가 백날 못하는 이것을 우리 후대들에겐 전달해서 어려울 때 예배 속에서 갈등과 문제 속에서 문제 가운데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그 처절한 좌절감 속에 아, 예배 드려야겠구나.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렘넌트를 만들어야 된다. 우리는 크고 작은 자그만 일에도 예배 실패하고 언제나 예배 실패하고 말씀과 예배의 행위는 하지만 진정 예배의 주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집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말씀에 집중 못하고 기도, 찬양, 헌금, 교제, 중요한 부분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하지 아니하도록, 행여 우리는 바뀌지 아니하더라도 우리 후대만큼은 예배에 대한 참된 비밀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언제나 구원의 그 감사 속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드는 우리 후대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게 안 되어진다면 우리의 인생은 뭐겠습니까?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해도 우리 후대에 대한 이 미래, 이 답이 없다면, 이 소망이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후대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우리 어떻게 되겠냐 말이에요. 마냥 주일날 와서 마냥 예배드리고 그저 앉아서 주여 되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비록 우리는 안 될지언정 후대만큼은 살려야 된다는 이 언약을 오늘 새벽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배가 회복되어져 내가 살고 가정과 후대 살리는, 이 시대 살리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누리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를 보고 상황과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구원을 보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와 나에 속한 모든 현장, 가정과 산업과 만남과 교회, 교회 안밖의 모든 현장이 여호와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참된 응답과 축복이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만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날마다 여호와의 구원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